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김단비입니다. 오늘은 자기 전 십 분, 십 분 정도만 함께 스트레칭하면 몸이 편안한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우리 함께 운동하러 가보실까요? 준비물이 있어요. 준비물은 집에 수건이나 혹은 고무밴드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잠 자기 전에 잠깐이니까 간단한 도구 함께 가지고 운동해 볼게요. 먼저 누운 자세에서 자, 편안하게 누워주셨으면 이 상태에서 먼저 다리 한쪽을 무릎을 가지고 끌어올게요. 이때 정강이를 충분히 안아서 몸쪽으로 다리를 끌어당길 거예요. 당기신 다리는 발끝, 내 몸쪽으로 같이 당겨주시고 뻗은 다리는 발목, 발끝 상관없어요. 이때 호흡할게요. 숨 마시고 호흡 둘, 호흡 셋, 호흡 넷, 마지막 다섯. 다시 다리 내려놔 주실 거고 반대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몸쪽으로 끌어당겨 주시고 발끝도 같이 당겨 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더 몸쪽으로 안아주실게요. 호흡 둘, 호흡 셋, 호흡 넷, 호흡 다섯. 천천히 다리 내려놔 주실게요. 자, 이번에는 무릎 뒤쪽 오금을 스트레칭 할 건데요. 준비하신 수건 그리고 밴드를 이용할 거예요. 적당한 길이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발 바닥에 천천히 위치하신 후에 내 몸 쪽으로 끌어당기실 거예요. 다시 돌아왔다가 둘, 한 번 더, 셋. 무릎 계속해서 활짝 열어주실 거고 넷, 다시 숨 마시고 당기실 때 천천히 후 내뱉을게요. 다시 돌아와 수건이나 밴드를 발에서 떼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진행해 볼게요. 발바닥에 수건, 밴드 위치하시고 무릎을 최대한 필 수 있는 만큼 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발바닥 천장, 이 상태에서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내 몸 쪽으로 끌어당겼다가 다시 놓아주실게요. 둘, 천천히 진행합니다. 셋, 무릎 계속해서 신경 써서 펴주세요. 넷, 발바닥 계속 천장 쪽으로 위치. 마지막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실게요. 잠시 홀딩 해볼까요? 삼, 이, 일. 천천히 다시 돌아와 발바닥에 있던 도구를 떼어주시고 떼어주신 후에는 천천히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옆에다 도구 내려놔 주시고 양쪽 무릎을 같이 안아서 몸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이때 발끝도 내 몸쪽 같이 당겨서 flex. 숨 들이마시고 내쉴 때에 내 몸쪽으로 힘 주어서 안아주실 거고요. 잠시 풀었다가 한 번 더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안아주세요. 둘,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입니다. 숨 들이마시고 배가 부풀려졌다가 내쉬면서 다리 꽉 안아주기. 안아주셨으면 이젠 다리 안은 팔을 풀어주시고 그대로 다리 천천히 내려놓을게요. 내려놓으셨으면 다시 오른쪽부터 들어갑니다. 오른쪽 다리 천장 쪽으로 올려주시고 양팔 좌우로 나란히 이 상태에서 반대쪽으로 다리를 쭉 보내주실 거예요. 시선은 손끝 따라서 반대쪽으로 시선 돌려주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어깨나 날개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는 게 더 중요해요. 더 시원하게 스트레칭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무릎 접어서 손 위치하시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손에 힘 주어서 눌러주시면 돼요. 누르실 때에도 마찬가지로 어깨 날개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합니다. 돌아오실 때에는 손부터 떼어주시고 무릎 펴주신 다음에 천천히 몸통을 다리 힘으로 돌려서 돌아옵니다. 다리 내려주실 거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진행할게요. 다리 번쩍 올려주시고 올려주신 다음에는 다리를 천천히 아래로 트위스트하며 내려갈 거예요. 내려가신 후에는 날개뼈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이때 시선도 같이 돌려서 더 스트레칭 되도록 합니다. 강한 스트레칭 원하시는 분들은 무릎 접어서 손을 위치하시고 천천히 힘주어서 밑으로 당겨주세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어깨 날개뼈가 바닥에서 뜨지 않습니다. 삼 초만 있어 볼게요. 삼, 이, 일. 다시 손부터 떼어주시고 무릎 펴주신 후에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손을 편안하게 밑으로 내려서 뻗어주시고 고개를 귀 뒤 끝까지 좌우로 도리도리 해주실 거예요. 돌리실 때는 매우 천천히 진행해 주실 거고요. 이 동작은 일 번 경추를 자극하면 몸이 순환되고 편안해지면서 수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네, 여기까지 하셨으면 저희는 이제 인사하도록 할게요. 몸을 일으키실 때에는 편안한 쪽으로 몸을 돌려서 머리가 마지막에 올라오도록 하시는 게 좋아요. 네, 준비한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꼭 자기 전 십 분 정도 투자하셔서 질 좋은 수면 하시길 바랄게요. 저는 요가 강사 김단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